안녕하십니까, 케이티지니원의 김하나입니다. 오늘은 인터넷, 케이티 유선전화, 케이티 씨씨티비까지 한 번에 설치하고 시간과 비용은 아끼고 혜택은 두 배로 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들 오픈 준비하면서 정말 바쁘시잖아요. 알아볼 게 너무 많으시고 가입해야 할 건 너무 많고 고정비는 부담되시고 비용은 아끼고 싶은데 알아볼 시간은 부족하시잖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케이티지니원에서 쉽고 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케이티텔레캅부터 케이티까지 십사 년 동안 케이티 관련 업무를 하고 있고요. 님들이 가성비 있게 혜택도 많이 받으면서 가입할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케이티지니원은 고객 맞춤 설계를 목표로 하고 있거든요. 케이티에는 상품이 정말 많고 다양합니다. 그래서 고객님들이 자신에게 알맞은 상품을 딱 고르기엔 사실상 어렵습니다. 그리고 일반 대리점들은 어, 인터넷만 상담하거나 또 씨씨티비만 상담할 수 있거든요. 그 인터넷하고 CCTV 전체적인 부분을 이해하고 조합해야 고객님한테 좀 더 알맞은 상품을 안내할 수 있는데 사실상 그런 대리점은 별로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케이티지니원의 고객 맞춤 사례를 토대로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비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인터넷 오백 메가, 유선전화, CCTV 두 대를 설치할 때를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일반 대리점들은 오백 메가가 무조건 삼만 원이라고 안내해 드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리고 전화는 오천오백 원, 그리고 CCTV 두 대는 삼만 오천 원이라고 안내를 합니다. 그러면 총 요금이 칠만 오백 원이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이만 오천 원이나 돈을 아낄 수 있습니다. 어, 오백 메가도 고객님 가족 중에서 아니면 집이나 케이티 인터넷을 쓰시는 분은 케이티 패밀리 인터넷이 이용 가능하거든요. 그러면 이만 원에 이용이 가능하고요. 전화기도 무조건 오천오백 원짜리 일반 전화 쓰시지 않아도 사업자가 있으시면 공칠공 전화기를 쓰면 삼천오백 원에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CCTV 두 대도 삼만 오천 원이 아니라 이만 이천 원짜리 기가아이즈 상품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걸 이용하시면 훨씬 더 저렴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그러면 일반 대리점 요금은 칠만 오백 원인데 케이티 지니원에서 고객 맞춤 설계를 하면 사만 오천오백 원에 가능하거든요. 무려 이만 오천 원의 월 고정비가 차이가 납니다. 삼 년으로 따지면 구십만 원이나 되는 큰 비용이거든요. 그런데 일반 대리점들은 이 전체를 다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냥 권하는 경우도 있고, 일단 그냥 비싼 요금제를 팔아야지 더 많은 이득이 남기 때문에 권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런 부분 꼼꼼히 확인하시고 가입하셔야 됩니다. 어, 사례 두 번째로는요, 어, 오백 메가 인터넷이랑 CCTV 한 대를 설치할 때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반 대리점들은 오백 메가는 삼만 원, 어, 씨씨티비는 이만 오천 원, 그렇게 해서 오만 오천 원의 안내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케이티지니원은 어, 패밀리 인터넷 결합되는지 그리고 씨씨티비와 결합되는지 이것까지 비교하기 때문에 오백 메가는 이만 원, CCTV 한 대는 만 이천 원, 그래서 삼만 이천 원에 이용 가능하거든요. 여기도 벌써 만 팔천 원이나 월 고정비가 차이 나잖아요. 이렇게 비교 꼼꼼히 해보시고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 사례로는 인터넷 백 메가랑 전화 한 대를 설치할 때 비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대리점은 인터넷 백 메가는 이만 원, 전화는 무조건 오천오백 원 이렇게 안내를 드리거든요. 하지만 케이티지니원은 백 메가의 경우에도 결합 할인 받으면 만 오천 원에 이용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전화기도 삼천오백 원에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사업자가 있으시면 공칠공 전화기는 전화기도 제공되고 이만 칠천오백 원 설치비도 면제가 되거든요. 그리고 추가 지원금도 오만 원 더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십만 원 가까이 되는 혜택을 더 받는 셈이거든요. 그래서 사업자가 있으신 사장님들은 전화기 가입할 때도 신중하게 잘 알아보고 가입하셔야지 십만 원 정도의 혜택을 더 볼 수 있습니다. 어, 케이티 지니원에서는 인터넷, 전화, CCTV 잘 고르는 방법도 안내해 드리고 있거든요. 인터넷 가입 상담을 받으면 무조건 최고 빠른 일 기가나 오백 메가 이렇게 고액 상품을 안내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소호 매장, 작은 매장들은 백 메가로도 충분한 매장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고객님 상황에 맞게 설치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저희 케이티지니원에서 매장 인터넷 가입 시 덤탱이 피하는 방법 세 가지에 대해서 정리해 놓은 글이 있거든요. 그것만 보고 가입을 하셔도 덤탱이 당하는 확률은 거의 없거든요. 영상 아래에 링크 달아 놓을 테니까 꼭 그거 확인해 보시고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전화를 가입할 때도 지역번호가 필요한지, 어, 받는 전화만 쓰실 건지, 한 달 사용량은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서 요금제도 선택하고, 어, 가입 방식도 선택해야 고객님한테 좀 더 유리하거든요. 케이티 유선전화 십만 원 아끼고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저희가 링크를 걸어 둘 테니까 그것도 확인해 보시고 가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CCTV는 CCTV 대수에 따라서 가성비 있는 상품이 많습니다. 그리고 많이 설치하게 되면 요금이 더 많이 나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고객님한테 가성비 있게 설치할 수 있는 대수를 선택하셔야 되고요. 그 대수에 따라서 어떤 상품을 설치하면 좋을지까지 이제 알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또 출동 보안 상품, 세콤이나 캡스가 있는지에 따라서 또 이 상품이 다르거든요. 그거까지 비교해 보시고 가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케이티 지니원에서는 CCTV 할인 방법도 총 정리해 놓은 게 있거든요. 그것도 아래 링크에 걸어 둘 테니까 그것까지 확인해 보시고 가입하시면 고객님들이 진짜 피해 보시는 일은 거의 없으실 것 같아요. 예, 꼭 그 글들을 다 확인해 보시고 가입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저희 지니원에서는 인터넷, 전화, CCTV를 동시에 가입하면 추가 혜택을 드리거든요. 인터넷, 전화, CCTV 세 개 다 가입 안 하더라도 인터넷하고 CCTV 둘만 가입을 하셔도 추가로 오만 원 혜택을 드리고요. 그리고 인터넷하고 전화기, 예, 요걸 가입하셔도 추가로 현금 오만 원을 지원해 드리거든요. 다 꼼꼼하게 비교해 보시고 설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대리점 선택할 때 좀 중요한 점은 아무래도 설치 후기를 잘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후기라는 거는 안 좋은 후기도 있어야 이게 진짜 후기거든요. 그래서 실제 고객님들이 남기신 후기인지 꼭 꼼꼼히 잘 확인하시고 설치해 보시길 바랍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케이티지니원은 고객 맞춤 설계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고객님 상황에 맞게 가성비 있는 상품을 추천하고 비용은 아끼고 혜택은 최대한 많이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케이티지니원은 무료 상담으로 진행되니까 무료로 상담 받아보시고 여기저기 비교해 보시고 설치해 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케이티지니원은 소상공인분들께 도움을 드리는 채널이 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